안녕하세요. 최준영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28일입니다. 교통사고 나시면 물어보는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입니다. 뭐냐면 예전에는 이제 허리 염좌나 이런 것들이 치료기간이 정해져 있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뭐 짧게는 뭐 3, 4개월, 뭐 6개월 이상도 치료하고 뭐 몇 년도 치료하시는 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거 보십시오. 기사가 예전에 교통사고 나일론 환자 때문에 개정된다 그랬습니다. 자동차 보험 개선해서 경상 환자들 장기 치료 때 진단서를 제출해라. 자, 그래서 개정이 됐습니다. 어떻게 개정이 됐냐? 여기 보시면 12급 내지 14급에 해당하는 교통사고 환자, 그러니까 내 상해 등급이 12급에서 14급, 그러면 4주까지는 그냥 보험회사에서 치료 관계비를 지급을 합니다. 이제 병원한테 주는 거죠. 요거 이제 지불보증이라고 하는데, 내 통장으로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병원, 우리가 교통사고 나면 병원비가 안 든다고 그런 식으로 많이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보험회사가 치료관계비를 병원한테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12급 내지 14급에 해당하는 교통 환자들은 4주까지는 그렇게 하고, 4주, 보통 한 달이죠. 한 달 이후에 치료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소견서를, 그죠? 향후 치료에 대한 소견 범위를 기재한, 뭐 말이 복잡한데 그냥 의사 선생님한테 추가 진단이 아니고요. 추가 진단 발행해달라면 의사 안 해줍니다. 예. 자, 진단은 1차로 2주 <clears throat> 내지 3주 이렇게 했잖아요. 추가 진단서를 발행해달라면 안 되고요. 제가 향후 한 2, 3주 정도 더 치료를 해야 된다는 소견서를 써달라. 예. 보통 한방병원 선생님들이 잘 써줍니다. 예. 왜냐면 안 그러면 보험회사에서 지불보증이 안 되고 이렇게 건강보험으로 하라. 그러니까 본인 비용이 부담된다는 거죠, 이제. 그래서 특히 디스크 환자들이 문제죠. 12급이 보시면은 척추염좌에서 염좌탕, 우리가 얘기하는 디스크 환자들입니다. 대부분 2주 진단 나오시죠. 예. 뭐 그거 말고도 뭐 치아가 파절된 분이나 단순 타박 뭐 이런 분들, 그러니까 뭐 요령은 아닌데 특히 이제 12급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치료가 제한이 됐잖아요. 그러면 C급, 2급이 넘어가거나 하면 요런 제한을 소위 말하는 우리가 경미하고 나이롱 환자로 취급은 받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추간판 탈출증이 있었어요. 이건 뭐냐면 디스크가 심하게 밀리고 터지거나 하면 시술 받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추간판 탈출 진단이 나와요. 예. 대부분 보면 수술을 시행하는 상해를 얘기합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래요. 이거 의사가 MRI 찍어 보더니 디스크가 심해서 시술하라는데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물어봅니다. 하셔야 돼요. <laughs> 물론 경과나 이런 거는 의사 선생님한테 여쭤봐야 되지만 저는 이제 보상의 차원에서는 안 그러면은 본인이 원하는 그 정도 시술하라고 할 정도면은 치료가 장기화되는 건데 급수가 우선 낮잖아요. 염좌, 단순 염좌는 12급이잖아요. 근데 수술을 요하는 디스크는 9급이란 말이죠. 9급이면 우선은 소견서를 매번 써야 되는 번거로움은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견이 계속 써줄 수는 없어요. 의사가 뭐 많게는 3번, 4번도 써주는데 보통 2주 간격으로 써주거든요. 그러면은 보통 3번이면은 한 달 정도 더? 근데 본인 상태가 시술을 요하는 정도의 디스크면은 한 달 뒤에 물리치료 한다고 그게 개선이 될까요? 개선이 안 되겠죠. 그래서 수술을 요하는 거면 디스크 진단, 추간판 탈출로 진단해서 수술을 하시는 게, 하고 나서는 얼마까지 치료가 돼야 되나요? 그거는 본인이 원하고 의사하고 협의해서 최소한 4주는 아닙니다. 예전처럼 그냥 몇 달이든 합의하기 전까지 치료하시고 물리치료 하셔도 보험회사가 지불보증을 합니다. 왜? 기준이 없어요, 그거는. 자, 12급에서 14급은 이 기준을 적용해서 보험회사가 소견서 없으면 치료 중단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9급이 돼서 디스크 시술을 하시게 되면 급수가 높기 때문에 안 돼요. 안 돼. 예, 계속 치료비를 지불보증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알고 대처를 하셔야 된다.
예, 그래서 초기에 염좌가 나왔다 하더라도 디스크를 시술하시게 되면 추가적 진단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급수가 올라가고요. 수술 확인서라든지 영상이라든지 이런 의무기록을 보험회사한테 제출을 하시면 다시 심사를 해서 부상 등급이 올라갑니다. 예, 그러면 4주 지나서 매번 소견서를 제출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예. 자, 그리고 하나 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사고 충격에 의해서 그 머리를 안전벨트에다가 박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 머리를 박아갖고 머리 엑스레이를 찍으면 뇌진탕 진단이 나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 이런 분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머리를 박아갖고 치아가 빠지거나 3개 부러지신 분들, 그죠? 자, 3개치 이하. 자, 그래서 2개가 앞니가 똑 부러졌는데 이분이 치아로만 따지면 13급밖에 안 되고요. 단순 염좌입니다. 예, 12급 해봐야, 아, 목이 아파요 해도요 12급 척추 염좌, 그죠? 그리고 뭐 치아 뭐 4개 뭐 5개 이하 부러져도 12급에서 머무는데, 그러면 역시나 4주 이상 진단 소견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엑스레이 찍고 뇌진탕 진단이 들어가 버리면 11급으로 12급이 넘어갑니다. 예, 위자료도 차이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매번 소견서를 제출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 12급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뇌진탕 진단서에 박아달라 의사한테 요청을 하십시오. 내가 머리가 아프다. 예, 실제로 박았고, 그리고 치아까지 파절될 정도면은 엄청난 충격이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이빨이 너무 아파갖고 이빨만 계산을 하는 거야. 예. 그래서 뇌진탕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정형외과나 이런 데 가서 찍으시면은 진단이 나올 수 있는데, 이빨 깨졌으니까 치과병원 가봐야 치과에 대한 진단서만 제출이 돼버리니까 급수가 높게 나오지 않는 거예요. 12급에 머무는 겁니다. 그래서 뭐 치과 진단이 있고 또 여러 개의 정형외과 진단이 있으면 그걸 다 합해서, 예, 그 진단서를 다 넣으십시오. 예, 빼먹고 그러시면 보험회사가 이거 서류 안 넣으면요 알아서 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실제로 이 뇌진탕 진단서가 있는데 그냥 염좌 진단만 넣어갖고 12급이 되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진단서를 하나 더 주시더라고. 이거 왜 진단서 보험회사한테 안 넣냐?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 요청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알아서 챙겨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보험회사 연락이 안 오는데요. 안 오면 전화를 하세요. 예. 아니, 거기가 무슨 서비스 업종입니까? 그죠? 예, 담당자 바빠요. 아니, 그리고 왜 전화 안 했어요? 아니, 전화 치료받으신 중에 무슨 치료에 전념하셔야지 저희가 전화해서 할 게 뭐 있습니까? 이거 뭐 최준영 보상 채널 유튜브 보니까 블로그 보니까 이거 뭐 진단서를 추가 제출하거나 영상이나 자료를 제출하면은 등급이 올라갈 수 있다며요. 이런 거 알려주셨어야죠. 그러면 담당자가 죄송합니다 그럴 것 같아요. 제가 그걸 왜 <laughs> 알려줘야 됩니까? 알아서, 예, 청구하시고 본인이 혜택 받을 거 있으면 알아서 챙겨 드셔야 되는 거지. 그래서 적극적으로 요청, 알고 대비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뭐 위자료도 5만원 더 주네요. 예, 뭐 그 큰 의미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정말 많이 물어보는, 예, 2주밖에 되지 않는 단순 염좌 왜 건강보험으로 한 달 지나고 나서 해라고 하는지, 예, 병원에서도 그렇게 안내하는 경우가 많아요. 잘 모르기 때문에 병원에서도, 예, 소견서 제출하면 더 추가로 할 수 있는데 뭐 그런 거 언제 바뀌었는지 압니까? 예? 그런 거 알아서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뭐 보험회사에서 아유 귀찮으니까 자보 환자들 예전에는 마냥 계속 치료비를 줬기 때문에 좋아했는데 이제는 뭐 소견서 내야 되고 막 소견이 과다하다 그래갖고 안 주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별로 자보 환자들 예전에는 막 한방병원 막 이런 데 막 프랭카드 걸고 교통사고 한 산재 환자들 환영 뭐 이렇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경미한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많이 꺼리진 않는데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늘 또 유익하게, 예, 제 강의를 통해서 내용을 아셨으면, 아, 머리 아파요? 반드시 뭡니까? 엑스레이를 찍고 의사의 뇌진탕 진단서가 들어가야 되고요. 허리 아파요? 시술해야 됩니까? 시술하셔야 <laughs> 오랫동안 치료받으신다. 그죠? 예, 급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이 12급이다, 예, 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한 달 지나면, 예, 계속 소견을 발행해야 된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최준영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